이 전투 이후 아공간 상태에 대한 정기 보고가 들어왔는데 여전히 불안정한 상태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아공간에 가서 적의 메가조드 기지를 파괴하면 싸우는 것도 훨씬 수월해질 텐데.
하지만 아공간에서 전투를 할 수 없는 건 버그러스도 마찬가지야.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아공간에 있는 선배님의 격납고가 공격받지 않는 거죠.
진! 진! 여긴 진! 정기 보고를 하겠다. 음, 어느새 곤충의 종류가 바뀌었대. 음. 아, 이게 말로만 듣던 가을. 그리고 곧 겨울이 오겠군. 진! 내 말 듣고 있어?
귀찮게 진짜. 내가 언제 정기 보고하라고 했냐?
내가 하기로 정한 거다. 그러니까 너도 어서 해.
뭐?
너도 하라고.
그래, 알았어. 둔한 것 같은데 이상한 데서 눈치가 빨라. 저번에 그거 타격이 꽤 크더라고. 뭐, 어떻게든 버티긴 했는데. 있잖아, 제이. 아무리 천재라도 영원하진 않나 봐.
진.
이상, 보고 끝.
남아있는 파파의 카드는 일곱 장. 메타바이러스 찾아내기 Install.
에네트론 이상 소비 반응 확인. 이건 예전 메트로이드 발생 때랑 같습니다. 위치는 보림지구 비 이백구십일 포인트.
적의 메가조드의 전송도 빨라요. 앞으로 이 분 십오 초.
고버스터즈 출동!
라저.
一人一人の力最大限生かすのなら次々試してみたい。さんたすふたりそのコンビネーション、同じ願い抱き戦うことを選んだ。 Yes! 仲間は一心伝心、いつでもチャレンジ。ごにんのコラボ最強です。 Let's move keep moving believe and touch まだ見ぬ鉄強さなる。 Red blue yellow pink アムスタックパスタ、仲間の力掛け合わせ無敵のスタイル探している。
特命戦隊ゴーバスターズ。
미션 포티 제이와 메사이어 로이드.
삼, 이, 일, 옵니다.
감마잖아. 귀찮게 됐네.
아, 없잖아.
콜 모드. 사령실 메타로이드는요?
이동한 것 같습니다. 바로 찾아볼게요.
리오, 라비, 찾는 건 우리한테 맡기고 제키랑 합류해. 감마라 힘든 모양이다.
라저.
제키, 괜찮아?
라비, 저번에 그거 해보자.
오케이.
증명 합체!
오버스톤 라이언 철컥 철컥 합체!
네 일은 파파의 카드를 찾는 거라고 했잖아. 어서 서둘러.
네, 지금 바로 할게요. 탐색 시작. 어, 아, 저기요. 어디 있는지 찾았는데요.
엔터.
마드모아젤, 또 혼자 움직이는 거야?
그럼 안 돼? 너 저게 무슨 카드라는 거야?
어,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반응이 있었거든요.
우수한 메타로이드로군. 그걸 알았지?
응?
넌 이제 네 멋대로 움직일 수 없어. 너의 소중한 파파가 여기에 있으니까.
그럼 너 설마... 어, 그렇지만 카드는 네가 그때...
내가 다 날렸을 거라고 생각했나? 비장의 카드는 챙겨두면 좋은 거지.
아, 저기요. 아, 그게 카드를 한 장 더 찾았는데요. 아, 제가 뭐라고 떠들든 관심 없으시겠죠? 다녀올게요.
응? 응?
Resolution Slash! 핫!
이그니션 토네이도!
셧다운! 완료!
메트로이드 발견! 위치는?
어, 카드가 여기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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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토르 씨, 왜 그래요? 어디 있는데요?
위치는 구림지구 케이 더블 제로 쓰리입니다. 방금 전에 메사이어 카드가 메타로이드와 융합했습니다.
뭐?
뭐?
이건 이 세계는 바로 나의 것이다. 음? 음. 이 세상 모든 걸 나의 몸으로. 음. 음.
멈춰!
나에게 명령하지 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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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저, 아!
음, 느껴지는구나. 이 세계가 나에게 모이는 것이 바로 나에게.
그렇겐 안 돼!
예? 나! 아, 괜찮아. 아! 차! 차! 아!
오빠, 제키!
음,
제이, 너 이게 무슨 짓이야?
음, 이 메타로이드는 내가 지킨다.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정했다. 너희들은 손가락 하나 못 건드려.
사랑실!
놓쳤습니다. 지금 찾고 있어요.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오빠!
제이, 도대체 왜?
미호, 진이랑 연락됐나?
연결이 안 됩니다. 지금 여기엔 안 계신 것 같아요. 마커인 제이가 없으면 진 선배의 아바타는 이쪽으로 올 수 없을 거예요.
음. 전번에 진이 하공간에서 보낸 통신 회선을 써보겠다. 자네들은 계속해서 제이를 찾도록 해.
라저.
라저.
음.
제이가 메타로이드를 지켜줬다고? 케이린, 그게 진짜야?
그냥 그랬겠나? 이유가 있다면 자네겠지.
아, 그렇겠지 뭐. 나 참.
진, 널 이쪽으로 돌아오게 하는 거라면은 당장이라도 할 수가 있다. 근데 왜 가만히 있는 건가?
지금은 그런 일에 시간을 뺏기고 싶지가 않거든. 버그러스 물리치는 일에 집중해야지. 제이는 나한테 맡겨.
진!
음, 여기 있는 모든 걸 내 손에 넣겠다. 음, 이와 저리 비켜. 이 안에 있는 카드를 당장 내놔. 뭐라고? 카드 말이다. 어서 내놔. 영문을 모르겠군. 안 돼. 카드를 내놓지 않으면 널 상처할 수가 없어. 방해하지 마.
저 녀석이 우리 파파의 카드를 노리다니.
농. 융합해서 성장한 카드라 가져가지는 못할 거야. 그것보다도 농, 농, 농. 메타로이드랑 융합해서인지 질이 떨어져. 데이터도 이상한 것만 가져오고. 자, 그럼 어떻게 해줄까?
카드를! 카드를 내놔!
메타로이드 발견. 제이도 있습니다.
제이, 저 녀석 뭐 하는 거야?